자, 이번에는 발광다이오드 엘이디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엘이디에 순방향 전압을 걸어주면, 자, 접합면 전자가 전이하면서, 그지? 자, 그래서 여기, 어, 양공, 전자, 그럼 여기가 N형 반도체, 그지? 여기가 P형 반도체가 되겠네요. 그지? 그러면 N형 반도체에 있는 전자가 에너지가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에너, 전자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양공 쪽으로. 그래서 이제 전류가 흐르는 건데, 이때 얘네가 내려갈 때 요 사이에 뭐가 생겨? 그지? 에너지 차이가 생기겠지. 그죠? 요 에너지에 해당하는 뭐가 나오는 거야? 어, 빛이 나오는 거예요. 따라서 자, A는 P형 반도체다. 어, P형 반도체로 설명을 했죠. 자, 접합면 부근에서 B의 전도띠에 있는, 그지? 자, 전자의 에너지, 전자의 에너지는, 그지? 요, 요 전자 얘기하는 겁니다. A의, A의 원자가띠에 있는 양공, 그지? 여기 있는 요 양공들 얘기하는 거예요. 에너지 준위보다 높다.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죠. 어, 맞는 얘기지. 기역이 클수록, 자, 여기에, 지? 우리가 불순물을 넣는데 도핑하죠. 불순물을 어떤 걸 넣느냐에 따라서 에너지가 다르겠지. 그때 요 에너지 차이가, 에너지 차이가 클수록, 지? 어, 예를 들어서 뭐 빨강색이 나올 수도 있고, 노란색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이 나올 수도 있고, 그지? 어. 그래서 자, 우리가 가시광선에서 빨주노초 파남보 할 때 빨간색 쪽이 에너지가 작은 거고 파란색 쪽으로 에너지가 큰 거예요. 그래서 파장이 짧다. 다시 해서 에너지가 크다. 에너지 차이가 클수록, 어, 맞는 얘기죠. 그래서 오 번이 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어, 물질로 도핑하느냐에 따라서, 불순물로 어떤 물질을 넣느냐에 따라서 에너지 차이가, 그지? 어, 불순물에 따라서 에너지 차이가 다르게 되고, 에너지 차이가 다른, 다른 거, 다른 만큼, 어, 다른 빛, 다른 색의 빛이 방출되는 거예요.